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 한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10계명 중에 제9계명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몇 개월 전에 봤던 영화인데 댓글부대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댓글부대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에서 나왔던 대사입니다. 그 대사가 뭐였냐면 완벽한 진실보다 거짓이 섞인 진실이 더 진짜 같다라는 거였습니다. 완벽한 진실보다 거짓이 섞인 진실이 더 진짜 같다라는 표현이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완전한 진실보다도 그 진실에 거짓을 한 스푼 넣으면 더 진짜같이 보인다라는 내용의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이 거짓이 얼마나 무서운가라는 생각을 계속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말인데, 우리가 이 그 계명을 볼 때 아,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구나 라는 것으로만 이해를 하지만 사실은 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계명에는 조금 더 깊은 의미들이 담깁니다. 구계명인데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이 본문에서 나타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증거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쉽게 표현해서 증인이 되다, 증거한다, 증인이 된다라는 의미를 갖는 법적인 용어입니다. 법적인 용어. 그래서 이 명령의 첫 번째 의미는 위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위증하지 말아라. 어떤 상황에서도 위증하지 말고 뭔가 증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속이지 말고 정확하게 본 그대로를 증언하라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재판관이 왕이 임명한 재판관이 소송을 처리하는 것은 뒤에 있는 일이고, 뒤에 있었던 일이고, 이 당시에만 하더라도 리더들이 그 당시에 이제 뭐 십부장, 백부장, 천부장 뭐 이런 사람들이 마을의 성문이나 성소에 모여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 갔었습니다. 그게 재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지금처럼 우리는 막 증거 뭐 CCTV가 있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증인의 역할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내가 봤다라고 말하는 이 증인이 나오면 그 증인의 말들이 엄청나게 중요했고 재판의 과정에서 그래서 이 증인의 증언을 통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거짓을 증언해서 아예 사람을 해칠 수도 있는 역할이 이 증인의 역할이었습니다.
심지어 사형 선고를 하는 재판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둘 이상의 증인을 두었습니다. 2명 이상이 증인으로 서 있어야 그 사람들이 이 재판에서, 그 살인이 관련된 재판에서는 인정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증인의 말에 따라 한 사람의 생사 여부가 관련될 정도로 이 증인은 절대적으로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요, 이 증인이 위증했을 경우에는, 위증을 했을 경우, 그리고 그 위증이 밝혀졌을 경우에는 피고인이 받아야 되는 벌을 대신 받도록 규정됐습니다. 엄청나죠? 엄청난 겁니다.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위증했을 때는 피고인이 받아야 될 벌을 그 사람이 대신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증인으로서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모든 법정의 증언에서 거짓이 되면 안 된다라는 계명이 이 계명입니다. 내가 이것을 분명하게 증언함으로 인해서 사람의 인생이 달리고 생사의 문제가 달리기 때문에, 절대로 위증하면 안 되고 거짓 증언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이 10계명의 9계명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법정에서 거짓말하는 것을 금하는 명령이지만 사실 우리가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얘기하셨지만 이 10계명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본래 의도 자체가 이웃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계명은 넓은 의미에서 봤을 때는 부정직한 모든 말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구나 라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의하면 첫 번째는 뭐냐면 법정 증언에서 위증하지 말라는 게 첫 번째 계명의, 이 계명의 원래 의도고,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하자면 거짓말, 허위사실 조작, 날조하는 말, 악의로 다른 사람을 중상모략하는 말들이 이 계명과 관련이 됩니다. 특별히 악의로 거짓말하여서 근거 없는 헛소문을 퍼뜨리거나 남을 헐뜯는, 다른 사람의 명예와 생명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것까지도 이 계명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무서운 명령입니다. 이 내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 말을 통해서 내가 잘못된 말을 함으로, 거짓된 말을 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 안 되고 그 사람에게 잘못된 일을 만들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계명을 반대 계명으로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계속적으로 반대 계명으로 보고 있는데 부정어가 아니라 긍정어로 본다면 이 계명은 어떤 거겠습니까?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는 것을 조금 더 긍정어로 표현하자면 참된 증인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위증하지 말고 참된 증인이 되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여기서의 이 표현은요, 누명을 쓰고 있는 이웃을 위해서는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참된 증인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의미까지도 여기에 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표현해서 내가 보고 경험한 것에 대한 참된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 계명의 모습입니다. 우리 한 구절만 찾아볼까요? 레위기 5장 1절입니다. 레위기 5장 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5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아멘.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내가 보고 들어서 분명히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확실한 것을 말하지 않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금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해서 어떤 상황에서 자기의 불이익을 무릅쓰고서라도 바른 말과 용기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이 계명을 연구하면서 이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연구하면서 참 많은 부분에서 생각을 하게 된 본문이 이 본문입니다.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이 십계명을 계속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계명들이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계명들입니다. 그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계명들 중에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것은요, 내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 거짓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고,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확하게 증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우리가 거짓 증거에 대한 것은 조금 더 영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한 구절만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이 본문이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거짓에 대해서 정확히 이야기하신 본문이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굉장히 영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거짓의 아비가 마귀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민하게 반응해야 될 것이 이 거짓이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 거짓이라는 부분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거짓의 아비가 마귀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거짓으로 중상모략하고 해하는 것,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모든 것은 마귀에게서 왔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 3장에 보면요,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 처음으로 거짓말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는 너네가 결코 죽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에 절대 반대되는 말로 거짓을 이야기하며 최초의 거짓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계명은요, 하나님과의 관련성 안에서 다시 한번 이 계명이 조명돼야 됩니다. 우리가 거짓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거짓의 아비가 마귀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진리를 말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이 계명으로 다가와야 됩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은 단순한 도덕적인 차원이나 개인의 의를 이루라는 명령이 아니라 정말 이웃을 살리고 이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위증하면 안 되고 거짓 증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 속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얼마나 많은 거짓이 있습니까? 진실 같지만 거기다가 거짓을 섞고, 또 어떤 사람들은 확대 해석해버리고 확대해서 전달하고, 이런 여러 가지들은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거짓의 아비가 마귀라고 했기 때문에 이 거짓에 대한 것은 우리가 정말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정말 거짓과 반대되는 진리가 누구냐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을 반대 계명으로 생각해 본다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참된 증인이 되라라는 표현입니다. 참된 증인이 되라. 거짓 증거를 하지 말고 참된 증인이 되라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것과 동시에 신약으로 넘어와서 참된 증인이 되라라는 이 말씀이 제 마음에는 굉장히 깊게 새겨졌습니다. 여러분, 참된 증인이 된다라는 게 뭘까요? 참이 무엇입니까? 참이라는 것은 성경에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성경으로 신약으로 넘어와서 참된 증인이 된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마르투레오라는 단어입니다. 마르투레오라는 단어인데 그거는 증인이 되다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떤 거냐면 복음의 증인을 표현할 때 썼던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복음의 증인을 표현할 때 썼던 단어인데, 이 단어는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한다라는 표현이 쓰이는 단어가 마르투레오라는 이 단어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저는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 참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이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이 말씀을 계속 연구했는데, 연구하다 보니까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째는 절대로 내 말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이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말들을 하지 말라라는 큰 틀에서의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말씀하시는 본문이 이 본문입니다. 이웃을 살리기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웃에게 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내 말의 정직함과 내 말의 정확성을 도와야 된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신약으로 넘어오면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는 표현에서 반대적인 의미로 참된 것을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에 마음의 확신을 갖습니다. 우리가 정말 참된 것에 마음의 확신을 갖고 우리가 알고 깨닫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증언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짓은 너무나 우리 삶에 가까이 와 있습니다. 거짓을 말하는 것이 쉬워지고 거짓을 말하고 확대 해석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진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진짜 정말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참 가슴 아픈 일은 몇몇 사람의 근거 없는 말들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이 몇몇 사람들의 근거 없는 말들 또 거짓말을 교묘하게 섞은 이런 말들이 결국 어떤 사람에게는 상처가 주고 무너지게 만드는 말들이 된다라는 것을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이 겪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잘못된 말들을 퍼뜨려서 한 사람을 정말 상처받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지 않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말 이 계명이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지를 우리가 보고 우리의 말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단순히 거짓 증언하지 않겠다 해서 멈추지 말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 말이, 내 언어가, 내 말이 절대로 거짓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거짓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하나님 내 입에 정직함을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절대로 다른 사람을 해하는 말들이나 이 어떤 잘못을 옮기는 말들 또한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위증하지 말라라는 것이 가장 큰 것이고 그 다음 계명으로 다른 사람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헛된 말하지 말고 이런 말에 관한 모든 것이 포함되는 언어들입니다. 계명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거짓된 말들을 제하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사람을 살리는 말 그리고 세워주는 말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넘어서 단순히 거짓 증언을 하지 않는다는 것에 멈추지 말고 참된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참된 말은 저는 예수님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입에 늘 예수님이 머물고 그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